한국전력이 주최하는 글로벌 에너지 산업 엑스포 BIXPO 이공이사가 육 일 광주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서 막을 올렸습니다. 올해로 십 주년을 맞은 이번 행사에는 김동철 한국전력공사 사장, 요 콥스 국제전기기술위원회 회장, 정진욱 더불어민주당 의원 등 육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김동철 한전 사장은 개막식에서 에너지의 미래를 논의하고자 이 자리에 모였다며 BIXPO 이공이사는 글로벌 에너지 기업들의 최신 기술과 미래 에너지의 논의와 함께 새로운 비즈니스의 통찰력을 제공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공개 행사에서 글로벌 에너지 기업들이 에너지 기업들의 최신 기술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사십여 개의 국제 컨퍼런스는 미래 에너지에 대한 논의와 함께 새로운 비즈니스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해 줄 것입니다.
정진욱 국회의원은 축사를 통해 빅스포가 전세계 에너지 사업의 변화를 주도하는 중요한 플랫폼이 되었다며 이번 빅스포를 통해 기후위기와 에너지 전환이라는 도전을 함께 해결하는 자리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에너지, 미래로 향하는 여정을 주제로 열리는 이번 행사는 팔 일까지 진행되며 신기술 전시회와 국제학술회의, 국제발명특허대전, 신기술 공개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습니다. 특히 신기술 전시회에는 엘에스일렉트릭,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히타치에너지, 아이비엠 등 백오십 개 기업이 참여해 기후위기와 탄소 중립 해결을 위한 차세대 신기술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제작의 김완중이었습니다.